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좀 싱거운 리뷰를 해볼까 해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저한테 리뷰를 의뢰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리뷰를 기획을 할 때 저는 항상 좀 꽉 짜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항상 뭐 사전 기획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고, 제품을 소개할 때도 아 이거 하나로는 좀 아쉽지, 뭐 비교할 게 뭐가 없을까, 뭐 이런 식으로 저희 카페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는 뭐 뭐랑 뭐를 비교할까요? 아니면 어떤 시나리오로 이야기를 해야 좋을까요? 뭐 이런 고민들을 저 혼자서도 많이 하고 카페에도 많이 올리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점 중에 제가 간단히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도 자꾸 너무 미루게 되는 것 같아요. 방송 분량이 너무 모자란 거 아니야? 막 이런 고민하면서 너무 미루게 되는 것 같아서 이제부터는 사이사이에 가볍게 찍어드릴 수 있는 거는 저 혼자 이렇게 찍어서 내보낼까 합니다. 지금 사무실에 다들 퇴근하고 저 혼자 남아가지고 카메라 한 대 놓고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시리즈의 첫 번째로 찍을 거는 드롭박스 얘기인데요. 저희 회사에선 드롭박스를 한 칠 년째 계속 써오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별거 아닌데 어, 저희 같이 작은 사무실, 소호 사무실 이런 걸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드롭박스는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사무실에서 NAS를 쓰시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원래 직접 게임을 만들거나 아니면 게임에 관련된 리소스를 만들거나 아니면 요즘은 만화, 웹툰 이런 데 손을 대고 있고 여러 가지로 멀티미디어 작업들을 많이 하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업자 간에 이제 자료를 주고받고 토스해야 되는 일도 많고 자료 백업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백업된 자료의 버전 관리까지 굉장히 중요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사무실 내 맥 사용자의 비율이 워낙 높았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예 전원 맥을 쓰고 애플의 타임캡슐을 썼었습니다. 타임캡슐이라고 공유기 겸 NAS, 뭐 백업 장치 이런 개념으로 나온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을 쓰면 맥 유저들끼리는 굉장히 편리합니다. 기존에 뭐 다른 NAS 쓰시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편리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지원되는 기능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트워크 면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리고 외부에서 뭐 집에 돌아갔을 때 원격 접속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편리하게 제공이 됩니다. 이 부분은 진짜 이상한 게 윈도우에서도 분명히 그 기능이 잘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그런 원격 제어 기능 같은 게 이상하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근데 애플 타임캡슐 같은 경우는요, 사용상에 뭐 문제점이 발생하거나 이러는 경우가 정말 희박하고, 그리고 맥 유저들끼리 사용에 너무 좋았어요. 그 타임캡슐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제가 뭐 제 컴퓨터에 폴더를 쓰는 거하고 별 이질감도 없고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아주 만족하면서 타임캡슐을 썼었어요. 그 다음에는 직원들 중에 이제 윈도우 유저도 나타나고, 저도 이제 뭐 편집이나 이런 다른 문제 때문에 윈도우 피씨를 같이 겸해서 쓰게 되니까 그 타임캡슐보다는 그 오에스 융통성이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synology 제품을 쓰게 됐습니다. 그 synology NAS 내에도 좋은 어플리케이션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저희가 사무실에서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디디엔에스 지원 기능이 있어가지고 외부 회사에 저희 NAS에 있는 거를 이제 링크로 이렇게 보내주고, 하는 식의 작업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에 저희가 제작한 리소스를 링크로 던져주면 그 회사가 그 폴더를 열어가지고 뭐 거기 있는 것들, 필요한 것들을 받아가고 그런 식으로 협업이 굉장히 좋기는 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잘 써오다가 저희 사무실이 전부 드롭박스로 이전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NAS라는 게 저희 사무실 인터넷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전용선을 쓰지 않는 한 외부로 나가는 속도가 빠를 수가 없습니다. 외부에다 링크를 줬는데 너무 느리다던가 이런 피드백을 많이 받았고요. 또 하나는 가끔씩 여러분 아무 이유 없이 인터넷이 끊기거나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인원이 적다 보니까 뭐 모두 뭐 외부에 나가 있거나 하는 상황에서 뭐 클라이언트가 연락이 와요. 지금 보내주셨던 링크 다운받으려고 했는데 링크가 안 열려요. 뭐 인터넷이 끊겨 있어요. 뭐 이런 경우 가끔 있죠. 그리고 NAS도 완벽하지 않은 게 가끔씩 이렇게 재부팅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드롭박스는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해줬느냐? 아주 깔끔하게 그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해줬어요. 저희가 칠 년 동안 드롭박스를 쓰면서 그 드롭박스 쪽 서버 등의 문제로 불편함을 겪은 건 딱 하루였어요. 칠 년 동안 하루. 그때 뭐 좀 큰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잠시 이렇게 자료가 뭐 다운로드가 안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었는데 뭐 금세 복구가 됐고요. 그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이고 저희같이 게임 관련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많은 리소스들이 오고 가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 애로사항이 있을 텐데, 하나는 백업, 그리고 하나는 버전 관리입니다. 큰 회사에서 일해보신 분들은 에스브이엔이라는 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버전 관리 툴인데 뭐 한 파일을 두고도 이 사람이 제출한 버전, 이 사람이 제출한 버전, 그러니까 버전들이 서로 뭐 덮어 씌워지거나 아니면 잘못 갱신되는 경우를 막기 위해서 에스브이엔이라는 시스템을 쓰는데 그게 굉장히 좀 효율이 떨어집니다. 저희같이 작은 규모의 조직에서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코딩을 하는 입장인데 어 거기 그림 파일 뭐 몇 번 무슨 파일 업데이트 좀 시켜줘. 그러면 디자이너가 거기 살짝 고쳐가지고 저장하면은 저랑 공유된 드롭박스 폴더에 그 파일이 딱 업데이트 되면서 제가 그 상태에서 바로 컴파일 하면은 새 버전이 짠 나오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빠른 협업이 좀 필요했었거든요. 드롭박스는 그게 가능합니다. 드롭박스 상에서 서로 작업 폴더를 공유를 해놓은 상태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는 그래픽 파일들, 아니면 저는 뭐 사운드 파일들, 아니면 코딩 파일들, 그런 식으로 서로 작업자들 간에 업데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 하면서 빠른 follow-up이 가능해서 그건 협업하면서 굉장히 편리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기업용 드롭박스 유료 버전은 백이십 일 동안의 모든 변화를 서버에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실수로 덮어 씌웠다고 하더라도 그 전 버전, 그 전전 버전, 그 전전전 버전 백이십 일간의 그 모든 변화를 기록을 해놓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전 버전으로 되돌릴 수가 있고요. 혹은 뭐 실수로 지웠거나 하는 파일들도 다 살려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작업하다가 실수로 지우거나 덮어 씌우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런데 NAS에 그걸 대비한 백업 장치를 해놓지 않았다든가 하면 여러분 굉장한 낭패를 볼 수도 있죠. 가끔씩 그런 일이 있는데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하는 친구들이 이제 실수로 덮어 씌우거나 뭐 지워버리거나 영구 삭제 뭐 이런 경우들이 꼭 있습니다. 꼭 있어요. 아이티 회사든 게임 회사든 다들 컴퓨터를 잘 다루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들이 꼭 있습니다. 이거 절대 지우면 안 돼 하는데 꼭 지우는 사람이 있고 꼭 그렇습니다. 그 백이십 일 동안 무제한으로 복구를 해준다는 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나 감사한 기능이었고요. 그리고 작업자 간의 공유도 편하지만 외부로의 공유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희는 저희 쪽에서 뭐 영상 작업, 사운드 작업, 뭐 그래픽 작업 이런 것들을 하면 그냥 링크를 던져줘요. 상대방한테 링크를 던져주면 음, 저희가 뭐 메일 용량 같은 거에 걱정할 필요도 없고 드롭박스 서버에 있는 걸 그쪽이 다운받기 때문에 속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비슷한 서비스로 이제 구글 드라이브가 있잖아요. 구글 드라이브로 전달해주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어, 실제로 사용해보면 우리나라에 국한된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구글 드라이브 꽤 느립니다. 구글 드라이브랑 드롭박스 속도 차이 엄청 많이 나요. 그래서 드롭박스는 굉장히 쾌적한 속도를 보여줬었고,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굉장히 강력한 게, 여러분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들 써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저희도 이전에 다음 클라우드나 뭐 케이티 클라우드 이런 거 안 써본 게 아니에요. 아, 근데 클라우드 제품들 써보시게 되면은 한글 파일명 문제가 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맥하고 피씨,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만 해도 맥하고 피씨를 자리에서 이렇게 두 대를 쓰고 있는데, 맥하고 피씨 작업자 간에 이렇게 공유를 자꾸 하다 보면은 그 한글 인코딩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로 파일 폴더가 엉망진창이 되거나 아니면 막 중복 생성되고 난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케이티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랬어요. 그래서 케이티 클라우드는 한번 써보고 다시는 안 쓰기로 했는데, 드롭박스 같은 경우는 그 인코딩 충돌 문제로 고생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예전에 인코딩 충돌로 중복 파일을 생성하는 그런 상황이 몇 번 발생하긴 했었는데, 근데 그런 경우에도 드롭박스는 이게 중첩된 파일이라는 표기를 명확하게 해줘요. 그래가지고 그 중첩된 파일이라는 명칭이 붙어있는 것들은 그냥 싸그리 그런 거 모아서 삭제를 해버리면 그런 충돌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쉽게 해결을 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저희가 쓰고 있는 어떤 솔루션 중에서도 뭐 그런 파일 인코딩 문제라든가 이런 거는 드롭박스가 제일 안전합니다. 어, 그거는 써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그 공유 리소스 운영하는데 안정성 면에서는 가장 뛰어난 서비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이 문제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업용 서비스 월에 한 명당 십오 불짜리 서비스를 쓰고 있거든요. 아 근데 사무실 내에서 그게 한 명당 한 계정을 필수로 설치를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드롭박스는 드롭박스 자체가 여러 대의 컴퓨터에 공유가 되기 때문에 한 팀에 한 계정을 줘도 사용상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같은 계정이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에는 이제 이 파일 저 파일 모든 파일이 똑같이 공유가 된다는 게 문제가 되겠지만, 뭐 업무용으로만 쓰신다고 하면 꼭 일 인당 한 계정을 쓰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드롭박스를 워낙 오래 써오다 보니까 각자의 계정에 좀 개인 자료들이 많이 쌓여 있기는 하죠. 십오 불짜리 서비스는 현재 일 인당 일 테라씩의 저장 공간을 줍니다. 모든 파일을 싱크해가지고 제가 갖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그 계정에 넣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이 일 테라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드롭박스가 되게 절실했던 게, 저는 스튜디오에 제 아이맥이 있고 평상시 갖고 다니는 맥북 프로가 있어요. 그리고 작업실에 가면 또 다른 아이맥이 있습니다. 근데 제 작업 특성상 뭐 외부에 있다가 갑자기 뭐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뭐 그걸 작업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드롭박스 싱크 기능이 굉장히 유용했거든요. 프로젝트를 싱크를 해놓으면 그냥 스튜디오 아이맥에서 작업하던 거를 저장만 해놓고 집에 가든 외근을 나가든 어느 장소에 있든지 제 맥북 프로를 딱 켜보면 그 파일이 이미 싱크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어서 작업을 하고 또 저장을 해놓으면 그 사이에 또 스튜디오 다시 와보면 스튜디오에 업데이트가 다 되어 있고 어디서나 연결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그렇게 싱크해 놓은 프로젝트 생각해 보세요. 백이십 일 동안 제가 잘못 저장하거나 아니면 사용하다 갑자기 시스템이 갑작스러운 종료로 뭐 문제가 생긴다던가 하더라도 그 파일은 백이십 일 동안 안전하게 보존이 됩니다. 뭐 이전 버전, 이전전 버전, 뭐 얼마든지 아 실수했다, 아까 걸로 돌려야겠다 하더라도 다 백업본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무려 백이십 일 동안 그 프로젝트는 안전히 보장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한테 굉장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작은 사무실 하시는 분들 보면 막 이렇게 뭐 부동산 임대해가지고 인테리어 하고 뭐 온갖 집기들 이렇게 구비하고 하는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런 임대형 공용 사무 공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 가면 사무실도 있고 책상도 있고 뭐 공동시설 같은 거 다 그냥 쓸 수 있고 이런 임대 사무 공간 쓰듯이 저희 같은 경우는 NAS를 직접 사서 그걸 돌리고 문제 생기면 관리해주고 이런 비용들을 그냥 드롭박스의 렌탈식으로 돈을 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사무실 내에서 NAS 써도 그게 별로 속도가 안 빠릅니다. 드롭박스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드롭박스 무료 계정을 한번 써보시면은 어, 이 정도 속도면 난 괜찮겠는데? 그렇게 느끼실 분들 꽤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월에 꼬박꼬박 그런 관리하는 뭐 노력이나 이런 거를 그냥 비용으로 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쓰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이 그 궁금해하셨던 거에 대한 답변이 좀 됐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왜 그렇게 오랫동안 드롭박스를 쓰고 있는지, 그리고 NAS에 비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뭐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구글 드라이브가 거의 비슷한 서비스를 해줘요. 근데 실제로 구글 드라이브 써보시면 어, 드롭박스에는 좀 아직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어, 드롭박스는요 진짜 한번 써보시면 끊을 수 없는 <laughs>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용량이 적긴 하지만 그 무료 버전이라도 한번 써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용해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얘기, 더 긴 이야기들은 네이버 카페, 프로듀서 디케이 네이버 카페로 방문해주세요. 제가 사실 개인 쪽지나 개인 메일로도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오는데요. 원칙적으로 제가 개별 답변은 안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분은 답변 드리고 어떤 분은 답변 안 드리고 이런 형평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사실 되게 중복되는 질문이나 제가 똑같은 답변을 뭐 여러 종류의 버전으로 써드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개별적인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이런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면 그 카페에 오셔가지고 이런 영상 만들어주세요 라고 <laughs> 요청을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